안녕하세요. AI코리아 커뮤니티에서 나그네의 역할을 맡고 있는 두두입니다. 오늘은 AI코리아 커뮤니티에서 진행 중인 제이 회 AI 이미지 콘테스트 참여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려고 합니다. 이번 제이 회 AI 이미지 콘테스트 for 에스엠식스는 아래 주소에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주소 잘 보이시죠? 아래 공지에도 별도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자세한 참여 방법은 AI코리아 커뮤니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에코 커뮤니티의 멤버라면 누구나 참여하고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. Contest for 에스엠식스 Inspire 본 행사를 통해 우리는 에스엠식스 Inspire 모델의 멋진 모습을 에스디를 활용하여 생성하게 될 것이고, 어떻게 하면 더 멋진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을지 스스로 배우게 될 것입니다. 그렇게 자연스럽게 즐기다 보면 우수작으로 선정되어 상금으로 백만 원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것은 안 비밀. NFT airdrop의 혜택도 받을 수 있다는 이렇게 장점이 많은 이 회 대회 참여 여부는 여러분의 자유입니다. 앞으로도 계속 성장해 갈 AI 생성 이미지 시장을 몸소 체험해보세요. 그리고 AI코리아 커뮤니티와 함께 성장해 가세요. 그럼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삼 회 대회 때 또 찾아오겠습니다. 삼 회 대회는 누구와 함께하게 될까요? 이건 비밀. 콜록콜록.